안녕하세요, 이창덕 프로입니다. 자, 영상을 찍기 전에 제 구독자가 지금 천 명 달라면 백 명이 모자란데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의 큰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드라이버 힘을 어디 쓰냐, 어디에 주냐에 대해서 오늘 제가 레슨해 드리겠는데, 이게 많은 분들이 이게 드라이버 치시면 다운스윙 할 때 그립에 온 힘을 다 주시더라고요. 그래야지 멀리 간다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예, 스크린 쳐봐도 똑같은 현상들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오늘 레슨해드릴 영상은 어, 그립보다는 이 헤드, 예, 여기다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헤드도 전체적인 게 아니라 제가 예전에 처음 시작할 때 하던 연습인데 이 끝에 이 부분, 이 부분에 좀 실어, 쉰다는, 뭐 힘을 실은다는가, 뭐 힘을 준다든가, 뭐 표현 여러 가지인데, 저는 초보 때 여기다 힘 주는 방법을 했어요. 여기 끝에, 끝에나 여기 뒤쪽, 뒤쪽이라 할게. 이 두 군데 저는 이쪽이 좀 편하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 오늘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는데, 자, 힘을 그립에 꽉 주고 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아무리 백스윙을 회전을 정확히 해도, 자, 이런 식이 됩니다. 이렇게. 예. 지금 저 찍고 있는데 후배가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시는데, 본인은 요즘 많이 좋았다고 하는데 아직도 제가 보기에는 <laughs> 이렇게 치고 있습니다. 자, 그립 다운스윙 할 때 그립에 힘을 꽉 주는 것보다는, 자, 이 헤드, 헤드에 힘을 실어주는데, 자, 포인트를 또 한 가지 찾자면은, 저 같은 경우 처음 시작할 때는 이 부분에서 있다고, 공이 있다고 생각하고 쳤어요. 저는 볼 앞쪽으로, 타겟 방향 이 앞쪽. 물론 다운스윙 할 때 손에 힘이 푸르는 건 오른쪽 허벅지 라인인데, 힘을 쓰는 구간은 저는 여기라고 했어요. 이 앞쪽을 생각하고 요 헤드, 헤드에다가 힘을 끝을 주고 친다 생각하시면, 자, 요런 식으로 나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뭐 크게 스윙 안 해도 뭐 보시겠지만 비거리도 좀 어느 정도 날아갑니다. 뭐 제가 큰 스윙을 안 했잖아요. 힘을, 아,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드라이브에서 나만의 포인트가 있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 알려드릴 거는 이 헤드의 끝에 이 부분에다 힘을 준다 생각, 준다는 부분에 그쪽으로 쏠리게, 그러니까 헤드 무게를 앞쪽으로. 또 한 가지 포인트는 볼은 여기 있다 보다는 좀 앞쪽에 있다. 힘은 임팩트 후 이 구간에 쓴다 생각을 하시면은, 자, 한번 제가 사분의 삼 풀스윙 안 하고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도 조금은 상체가 더 상체가 일어났지만 크게 밀려나지만 보시면 비거리가 어느 정도 날아갑니다. 네, 어느 정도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계속 하시다 보면, 아, 뭔가 느낌이 왔다. 계속 이런 식으로 느껴다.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너무 힘을 다운스윙 막 하려고 하지 말고 일단 팔로만 한번 스윙을 해보십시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팔로만.
자, 이런 식으로 팔로만 스윙을 해보고, 그렇게 되면 헤드 무게도 느낄 수가 있고 올라오는 구간도, 아, 임팩트하고 올라오는 구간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느 정도 내가, 아, 익숙해졌다, 내가 반복해서 익숙해졌다 그러면 그때는 자신 있게 스윙 한번 해보세요. 풀스윙을. 자, 이런 식으로 풀스윙 하시면 뭐 지금 조금 내가 들려 맞았는데 충분히 거리가 납니다. 이렇게 세게 안 쳐도 충분히 거리가 나오고 여러분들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핵심 포인트 두 가지. 그립에 힘을 주지 마십시오. 다운스윙 할 때 힘을 어디 준다? 이 헤드 끝을 그쪽으로 주고, 힘 또 한 가지 두 번째 포인트는, 자, 이 구간에서 힘을 쓴다. 임팩트 한 후에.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공이 떠도, 자, 공이 제가 좀 많이 떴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여러분들도 한 이백삼십, 사십은 충분히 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인데, 자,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